질러님 무기 없어요?
아니 무기 있으면 좋겠어요. 저도 무기가 안 나.
무기 없어요? 제가 하나 드릴까요?
뭐 있어? 오! 오! 오!
어, 어, 사람이 죽었어.
오! 오 뭐야?
혁명이야! 자, 이렇게 리스폰 하시면은 잡다한 템이랑 코인은 거기서 다 나옵니다. 이 코인으로 할 수 있는 게 여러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 슬롯머신 돌리는 거랑 두 번째, 거기서 두 번째에서 자신이 가지고 싶은 템을 경매로 살 수가 있어요. 가장 높은 금액을 제시한 사람이 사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투표예요. 투표는 이제 이번 판에 어떤 사람한테 템을 줄 것인가, 최후의 일 등이 되는 사람이 이기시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여기서 이제 미니게임이 진행될 겁니다. 일 대일에. <laughs> 어, 진짜.
한 발 쏘면 죽나?
<laughs>
다들 무기, 나 빼고 무기 다 있네.
아.
어, 씨발.
어 뭐야?
질러사! <laughs> 안 된다!
어?
질러사! 질러사 안 된다!
러시안 룰렛이네?
질러사 안 된다!
첫 판은 멋지게 한번 나한테 쏴볼까?
선생님 왜 총 들고 오세요? 선생님 왜 총 들고 오냐고?
우리 서로 자기한테만 쏴볼까?
왜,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뭐야 뭐야 뭐 뭐야?
담궈버리자고요?
오 됐어 됐어. 나, 나 한 번 쐈어.
오!
나 한 번 나한테 쐈으니까 그 다음 너, 너한테 쏴볼게.
어, 인간 어, 어.
오! <laughs> 오!
야, 이제 슬슬 탄 나올 때 됐다, 질러사.
아이, 나, 나 한 번 쐈는데 본인한테 한번 써보자 이거 한 번씩.
뭐 은근 안 죽네?
그니까요.
어.
겁나 안 죽는데요?
의리 있게 본인한테 한 번씩 쏴보자.
씨발!
담배 한 대 피세요.
오!
어? 오!
근데요?
오!
담배 한 대 피세요.
오 이제 별로 어서 없는데 이제. <laughs> 안 돼!
어, 어, 어,
안 돼!
오,
오.
어?
씨발, 말도 안 돼!
뭐야, 뭐야, 뭐야.
뒤져라 이 자식!
아니 다들 중간에 집중 좀 해줘.
다, 진짜!
이게 열심히 열심히 하잖아.
아직 한 번 남았다, 아직 한 번 남았다. 생명.
한 번 더 있네? 뭐야?
왜 고독한 싸움이야 여기.
오!
재밌어
뜨!
오!
보이잖아. 좀 보자.
뜨!
오!
제발!
다들 다들
이거.
이건 이제 공포탄이거든. 이제 나한테 쏘면 되거든. 으아!
<laughs>
보자.
으아!
으, 으, 제발, 제발!
자살을 하려고 해.
에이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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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존나 웃기네.
이겼어, 이겼어!
자, 죽은 사람들을 위한 콘텐츠를 알려드릴게요.
네.
음.
자, 여기 경마 있어요.
아니 관전 안 하고 이거 보고 있으면 이거.
럭키 제발. 아, 럭키 진짜 뭐하냐고.
문실버 화이팅!
개느려, 이 족밥 새끼.
문실버!
아, 럭키 뭐해?
예, 문실버!
아, 어, 아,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아파?
오! 호호호.
잠깐 왜 저렇게 아파? 아, 아니.
아, 이 양반이 이겼어?
엠블라겠네.
오, 칠사 광나라다.
오케이 가라니까.
오, 엠블.
야, 샷건에
일단 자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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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추. 일단 자추.
뭐야? 아이.
아, 씨발, 지랄. 아, 이걸 뭐 하라고.
아 진짜 투표 개지랄하지 마.
뭐가 자꾸 이루어지고 있네?
아 햇살님 뭐야, 햇살님 뭐야, 햇살님 뭐야.
있네. 잠깐만. 나도 이거 줄 타야 되나?
어 나 나 나도 줄 타야 되나?
나도 일단 타. 라인 타. 타지.
야, 그 머리 정독 쓰고 계시네.
어, 뭐 복주 복 복 복 복 복종의 정수리를 보입니다.
그래?
사부인가? 사부인가?
아니야 아니야. 어, 무섭네 게임. 어.
간사한 인간들 아침만 되면
또 또 왜 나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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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무슨 게임이야?
믿음이냐 배신이냐, 믿음이냐 배신이냐.
진짜 스플릿 해야 돼 이거는.
아, 또 나눠,
저희 둘 다 살아야지.
싸워라.
들어가자, 들어가자.
에이.
탈 거야 둘 다.
야, 우리 스플릿 스플릿 하면 이십 코인 받아, 이십 코인.
저 믿어요, 저 믿어요.
과연?
둘 다 스틸로.
와, 진짜 레전드다. 쓰레기 같은 인간들 꼴 좋다. 진짜 간사한 인간들 목숨까지 걸고 돈 먹으려고 그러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 좋은 아침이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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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이, 이거 봐, 이거 이거 제가 복종의 권총 총알을 바칩니다 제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기억해 두겠어요.
선생님 선생님 그 조공 잠깐 조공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어휴, 왕이시여, 왕이시여.
어, 네네, 뭐, 뭐
또 또 조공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전 지금 조공을 바쳤나이다.
오,
오, 오, 오, 오, 위드고.
먹어 먹어.
오, 오, 감사 감사히 먹겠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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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뺏었다 뺏었다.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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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은 거 없어. 나 나 진짜 먹은 거 없어. 나보다 손 존나 빠른 사람 있어.
두발 그거? 아, 기분 탓이나?
손을 지금 들고 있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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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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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아씨 투표 개십창 난. 아 투표를 나 진짜 경매 개십창 났는데? 어 복종의 정수리 제가 제일 먼저 눌렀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눌렀습니다.
대장 둘을 이간질할까요?
아, 수리검님.
네?
제가 혁명을 보여드릴게요.
혁명을 하시겠다고요? 위험한데?
혁명을.
씨엠에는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주인님. 죄송합니다 주인님. 제가 주인님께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혁명을 꾀하고 있는 자가 있습니다.
제가 주인님께 주인님께 진짜 개쩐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쩐템을.
어 선생님 뭐?
딜러님 무기 없어요?
아 무기 있으면 좋겠어요 저도.
무기 없어요? 하나 드릴까요?
뭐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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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사람이 죽었어.
혁명이야! 혁명이야!
멋있다.
쏴, 쏴버려요! 쏴요 고든!
총알 많아? 총알 많아? 총알 많아? 총알 총알이 많아? 총알이 많아? 총알이 많지 않을걸? 총알이 많지 않을걸? 총알이 많지 않을걸? 총알이 많지 않을걸? 총알이 많지 않을걸?
죽어간다 죽어간다.
이씨. 난 죽어. 이렇게 갈 수 없다. 이렇게 갈 수 없다. 이렇게 갈 수 없다.
난장판이야.
오!
믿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Poison 주사기? 잠깐만.
어? Poison 주사기? 어? 님들 수리검님 화면 봐봐. 수리검님 화면 poison 주사기 있대.
선생님, 아 선생님 좀 무기가 없.
붙으면 이기는데?
어, 뭐 무기가 없어?
어? Poison 주사기?
와 미쳤다.
와, 와, 주사기! 와!
아 주사기가 개사기네.
어?
야, 주사기 한 방 뭐야 저거.
주사기 폼 미쳤다.
선생님, 님 내 옆방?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진짜 지랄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왜 왜 왜 왜,
안녕하세요.
사블님 좀 탐나 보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있으세요?
입고 있는 게 탐나 보여요.
아 뭐 있으세요?
아침 담배.
한 입만.
선생님, 티엠님이 괴롭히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아니 뭐 나 아무것도 없다니까 나.
쌍둥이에요?
아니 드링크 하나 드릴까?
어 드링크 하나만요.
드링 드링크 하나 드릴게.
그거 아니에요?
누구한테 때려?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선착순 조끼 하나 뿌립니다, 여러분.
안돼.
안 되겠다.
맛있다.
누가 먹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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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내놔.
드리겠습니다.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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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역시 역시. 들어서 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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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내가 왕이 될 관상인가?
네 그니까요. 저 투표했어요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음 이거지.
멋지세요.
자 누구한테 수금을 좀 해볼까?
아니 씨엠님 드릴 게 있습니다.
코인 좀 주시겠어요?
아 드링크 드릴게요.
아유 아유 잘 먹을게요.
어이 어이.
심하 심하.
어이 들어봐 들어봐. 어이 어이 어이.
어휴 복종의 정수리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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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나 버려. 안 버려 안 버려.
복종의 정수리를 복종의 정수리를
그렇지 그렇지. 에너지 드링크 어디 갔어?
복종의 정수리를. 아유 카타 카타를 들었습니다.
맛있는 담배. 맛있는 담배.
아예 담배 좋아요. 아예 좋다 좋다.
아.
다음 다음.
혹시 혹시 붕대 좋아하시나 붕대?
광대 어어어 광대 어 광대
붕대 붕대.
어, 어, 어디
광대 필요 없어. 어허 광대 필요 없다.
어, 아 멋지십니다.
다음 다음 다음.
진짜 어지럽네.
저희 사이좋게 스플릿 하죠. 이거 스타하면 죽잖아 이거. 그쵸?
나누겠습니다, 왕님.
나 나눕시다 이거.
과연 왕을 배신할 것인가?
아니 이거 둘 중 한 명이라도 스틸하면은 둘 중 한 명 죽어야 돼 이거. 이거 스플릿 갑시다 이거. 스틸하지 말고.
믿겠습니다, 왕님.
이거 스틸 하는 순간 저희 둘 다 죽는 거예요 이거.
믿겠습니다. 왜 둘 다 죽죠?
스틸하면 둘 다 죽는 거지 그러면.
스틸
스틸하면 둘 다 죽는 거야 이거.
둘 다 죽는 거나?
아니 아니 아니.
어, 스틸 고르겠다는 겁니까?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 아니.
야 여기 다 에스엘 유튜버야.
죽기 싫어, 이거 스틸하지 마.
믿으면 안 돼. 에스엘 유튜버를 믿으면 안 돼. 가장 무서운 양반들이야.
이거 동교지?
안돼 이 자식아.
어 스틸이다.
야.
어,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 잠깐만.
아니죠. 이
씨엠님 총 뭐예요?
드려야지.
나 없어 없어 없어. 지금 모든 걸 갖다 바쳤어. 지금은 아직 조용히 살아야 할 때야.
뭐 나오셨어요?
뭐야?
오오오.
오!
뭐요?
어이구, 안녕하시옵니까.
어, 다시 물러나 물러나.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평화로운 걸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 평화, 어, 평화로운 거 좋죠.
멋지십니다.
네, 평화롭게 자기 방 들어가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아, 전 아까 드렸습니다.
그, 그 잠시만 잠시만요. 전 재산 다 드릴게요 그냥.
다 드린대 씨.
전 재산을 다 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목숨이 다 소중한 거라 생각해요 저는. 예 예.
어, 뭐지? 왜 이렇게 많지? 어, 다 보고 있어요.
어, 이렇게 많이 꽁쳐놨어?
아, 별게 없어요. 별게 없어요.
보고 있어요.
아, 맞다, 맞다. 저,
별게 없어요.
보고 있어요.
별거 없습니다.
아, 샹뜨님, 제가 소총, 소,
별거 없어요.
저는 이거라도, 어머, 쟤네 싸워요.
오오오오오오. 오, 혁명이다.
오! 오!
어머, 어머.
반란 반란 반란.
오, 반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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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란이다.
총이 있었어?
아니 뒤에서 누가
헐.
이거 가, 다 가져가십시오 템 이거.
누구랑 누구야?
어, 물러나세요, 물러나세요.
수고해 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예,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물러나세요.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까 저거?
어,
오, 씨발, 혁명의 순간이다.
어?
뭐 하세요?
What?
한 번 더.
지금 무서워서 뭐 가지고 있는 거 있어요?
What?
아, 아
한 번 더?
What?
알겠습니다.
당신.
역시 왕이야.
빠.
역시.
오우, 역시 우리의 왕이셔.
아이고야.
아이, 별거 아닙니다, 예.
역시 폐하.
크, 역시 미쳤다. 역시 폐하.
뭐, 요 정도.
우리 둘만 살아남은 거임 이제?
예.
아이, 어?
근데 저희 <laughs> 깜찍한 신화 아닙니까 제가?
씨엠이 안 되겠네? 이 씨엠아, 되겠니?
와, 샷건탄 아홉 발 들고 있었는데 샷건이 안 떠, 샷건이.
이상해.
그럼 뭐해 일 등을 못하는데.
아니 이거 수송 못해 이거?
와, 미치겠다. 칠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
응.
들어가자.
네. 잉?
오오오!
아니 문 연대.
진짜로?
큰일 났다, 근데.
싸불!
이거요?
아니, 별, 별 한 개인데?
날 경마의 귀재라 불러라.
뭐가, 뭐가, 뭐가?
날 경마의 귀재라 불러라. 난 칠백오십 원 오너다.
땄어?